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모입니다. 오늘 또 리뷰할 차량은 SM3죠. 사회 초년생 대학생들 첫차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져온 차량인데요. 편안하게 아빠한테 산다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이 차량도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고요. 키로수도 짧고 흰색에다가 아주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SM3 1.6 SE 블랙이네요. 2011년 5월에 2011년 형식, 키로수는 96,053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휘발유에 흰색 썬루프까지 있네요. 성능 점검 기록표를 보면요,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히는데 W 때문에 휀다 단순 교환이고요. 그리고 양쪽 휀다가 W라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힙니다. 다행히 뭐 큰 사고는 아니네요. 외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양쪽 라이트 백화현상 없고 깨끗하고요. 그릴 역시도 뭐 끝내주네요. 엠블럼은 뭐 새거나 다름없고, 여기는 살짝 물때는 있지만 그래도 반짝반짝 빛이 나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그릴이 두 개나 되네요. 흠집 까진 거 없습니다. 견인고리도 있죠. 그리고 양쪽 단차도 없어요. 오, 엄청 깨끗하네요. 앞에 보니까 본네트도 터치한 적 하나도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돌방 문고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도 없네요. 관리 잘했어요. 휀다 터치한 자국 없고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요. 타이어도 한 20% 뿐이 안 남았네. 휠은 가위가 조금씩은 기스가 좀 있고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깨진 건 없는데 여기가 터치한 자국은 좀 보이네요. 그리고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데 터치한 자국도 없고, 이 몰딩이 아주 툭 튀어나와 가지고 보호대네요. 보호대. 자, 그리고 뒷문도 보시면은 터치한 자국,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천정도 필라도 깨끗합니다. 흠집, 기스 하나도 없네요. 휀다 퍼펙트네, 퍼펙트. 끝내주고요. 타이어는 뭐 뒤는 더 많이 남았는데요. 40% 정도, 40, 50% 남았는데 휠은 기스가 조금, 조금 있어요. 조금. 뒤에 이제 보시면은 대로등 이제 이게 화살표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멋있죠. 소형 차량, 준중형 차량이고요. 이제 스포일러도 있고, 브레이크 등, 엠블럼은 새거나 다름없죠. 범퍼도 진짜 깨끗하네요. 센서 4개에 차간거리 액세서리도 마울 하나 지금 시동 걸어놨어요. 이 수증기죠, 수증기. 엔진이 좋으면은 이 수증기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견인고리도 있고 양쪽 단차도 보시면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카메라가 달렸는데 저기 앞에 내비는 없거든요. 자, 트렁크도 뭐 이 정도면 널찍하죠. 깨끗하고요. 이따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고 공구도 다 있고요. 잡기도 다 다 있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양호 한 대 삼각대도 있고요. 깨끗하지 먼지도 없고, 양쪽에 이제 W 판금만 한 겁니다. 이 차량은 이게 뭔 카메라인지 모르겠네. 그리고 대로등도 깨지거나 백관장 습기 없고요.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뭐 끝내줘요. 터치한 자국 없죠. 돌방문구 스크래치 없고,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도 아주 잘 돼 있고요. 휀다도 터치한 자국이 여기 하나 있네. 여기가 조금 쓸렸습니다. 여기 튀네요. 날파리 모기 파리 넣었고요. 타이어도 뭐 타이어는 30, 40% 남았네요. 30, 40%. 휠은 조금 기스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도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기스가 좀 있어요. 좀 눌려가지고 여거 외에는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습니다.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는데 터치한 자국도 없고, 천정도 이쪽은 깨끗해요. 필라, 기스, 흠집 해진 거 없습니다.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보시면은 터치한 자국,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타이어도 뭐 20%, 휠은 기스가 좀 있고. 이 차량 뭐 싼 맛에 우리 또 첫차 초보 운전자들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도 뭐 흰색이고, 타이어는 뭐 한 5만원짜리, 6만원짜리 두 짝 교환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고, 뒤에는 좀 더 타셔도 좋을 것 같고, 운전석 쪽에는 뭐 완전히 뭐 끝내주는 퍼펙트인데, 트렁크 그 다음에 본네트도 좋은데 이제 조수석 쪽이 약간 뭐 터치한 자국 있고, 그게 이제 5개 티예요. 그래도 별은 7개네요. 아주 깨끗합니다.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은 여기 이제 뭐 하나 묻은 것처럼 이게 이제 흠집이 있는데요. 그거 외에는 괜찮고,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이제 깨끗해요. 도어 깨치 까치는 거 없죠. 여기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손잡이도 뭐 이제 직물이네요, 직물. 이 정도면은 뭐 깨끗한 편이고 찢어진 건 없습니다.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몰딩까지 아주 깨끗하죠. 멋있죠. 그다음 계기판 조절 스위치, 트렁크 주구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열선도 있네. 시트는 수동이고 수동, 전동이 아니고, 그 다음에 시트는 직물입니다. 오, 따뜻하네요. 겨울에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찢어진 거 먼지때도 없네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뭐 가죽인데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도 직물 이상 없죠. 때도 없고 먼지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시동 걸어놨어요. 걸어놨는데 키로수가 96,064km. 키로수가 엄청 짧죠. 핸들도 뭐 새거네, 새거. 여기는 좀 이렇게 해졌는데, 다시방도 보시면은 뭐 기스 까지거나 먼지때 뭐 묻은 거 하나도 없네요. 와, 엄청 좋아요. 트립도 있고, 컵홀더 여기는 3개나 되고요. USB, 그 다음에 CD가 있나? 아, CD 있네요. CD도 있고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우드가 아주 뭐 멋있네요. 회색으로 돼 있어 가지고 매트는 기본이고 룸미러도 기본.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뛰어갔나 봐요. 뛰어갔는데 이제 27만에 13만원 소개는 제가 해드리죠. 안경집도 이상 없고 실내등 잘 들어오죠. 이게 또 이제 장점이 또 썬루프도 있잖아요. 썬루프도 잘 열립니다. 이상 없고요. 앞에 깨끗하죠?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아주 흠집 하나 없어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여기는 우레탄으로 되어 있지만 직물 도어 캐치 까칠한 것이 양호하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손잡이도 사용가 별로 없습니다. 기스 없죠? 메인 스피커 이제 몰딩은 아니네요. 뭐 이상 없고요. 뒤에도 여기가 뭐 묻은 것처럼 두 개 있는데 이거 여기도 약간 떼는데 그거 외에는 괜찮아요. 찢어진 거 없습니다. 뒤에 스피커도 이제 길게 하나 있네요. 여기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매트는 기본이고요. 천정 먼지때가 없습니다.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뭐 미미도 이상 없는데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이상 없고요. 저 썬루프도 있고 뭐 한 1년, 2년 운전 배우시면서 타다가 또 좋은 차 사셔도 될 것 같고, 타다가 폐차해도 뭐 반보전 하니까 또 달려봐야죠. 자, 뭐 이 정도면 뭐 타이어가 조금 앞 타이어만 갈면은 이 차량 역시도 끝내주네요. 타이어는 제가 얼마든지 또 소개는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싸고 좋은 타이어. 자, 하체도 또 이상이 있나 없나. 오, 힘 좋네. 언덕도 그냥 쌩쌩하게 올라가네요. 자, 하체. 오, 잡소리 안 나죠? 이상 없죠? 오, 상태가 아주 끝내주네요. 자, 그러면 또 두 번째 데크 이상 없어요. 하체는 합격입니다. 합격. 합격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달려봐야죠.
자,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보고요. 브레이크는 이상 없네요. 밀리거나 뭐 쏠리거나 뭐 전혀 이상 없고요. 타이어가 소리가 나네. 타이어는 어차피 교환해야 되네요. 타이어 소리가 좀 나고요. 주행 성능은 뭐 힘도 좋고 괜찮은데 타이어가 또 좀 흠이네. 아, 힘은 진짜 좋아요. 주행 성능 아주, 주행 성능 볼까? 드럼 뭐 핸들 뭐 쏠리거나 그런 건 없어요. 주행 성능 괜찮고 합격이고요. 이상 봅니다. 주행 성능은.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뭐 엔진은 그냥 똑소리 나네요. 똑소리나 끝내주네요. 정상적이고. 야, 이 차량 가격은 제가 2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50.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은 30만원 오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요즘 뭐 계약해야 되고 뭐 취직 시즌 뭐 그렇잖아요. 첫 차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또 경차 리뷰 시작했는데요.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은 30만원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서 탁송 받으셔도 되고요. 중고차는 또 이런 차가 잘 사는 거죠. 성적순이 아니라 했죠. 선착순이라 했죠. 1등. 중고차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환절기 봄 이제 다가오는데요. 감기 건강 유의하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좋은 차 매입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소개해드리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